네, 안녕하세요. 이월 십팔 일 네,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네, 이번 주 또 한 주도 이렇게 마감이 되었고요. 우리 뭐 셀트리온 삼형제, 네, 일단 뭐 주봉상 양봉으로 일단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네, 금일 일단 헬스케어 쪽에서 추가 자사주 공시 매입 공시가 나왔던 상황이 있는데요. 일단 네, 추가 자사주 매입 공시 부분이랑 우리 뭐 전반적인 삼 사 합병에 대한 일정 부분도 연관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네, 금일 제가 네, 금감원이랑 다시 통화를 해서 추가 자사주 매입 규정에 대해서 존재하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일단은 일 차, 네, 추, 일 차 자사주 매입을 완료를 했고 또 금일 추가 자사주 매입 규, 공시가 나왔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그 기준상으로 보면 약간 디 플러스 이 일 정도 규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규정에 대한 존재 부분만 확인은 했고요. 자세한 부분은 네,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네, 헬스케어 상을 보면 미루어 네, 약간 추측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일 차 자사주 완료 후 추가 자사주 매입 공시 네, 금일 나왔던 상황이었고요. 그럼 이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완료일이 네, 자사주 백 퍼센트 완료일이 십칠 일이었죠. 그러면 이 기준상으로 본다고 하면 네, 이십일 일 날 빠르면 네, 빠르면 이십일 일 날 네, 추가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 이 차 자사주 매입에 따른 네, 가장 빠른 삼 사 합병, 말 그대로 이사회 의결 공시 시점 자체가 다시 또 뒤로 늦춰지는 상황이죠. 일단은 헬스케어 자사주 일단은 예상 종료일이 일단은 오월 십팔 일로 일단은 미뤄진 상황이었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금일 나온 소식입니다. 국내 네, 우리 렉키로나주죠. 네, 처방 현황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지, 지난주 부분이고요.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rekirona, rekirona 이백팔십삼 개 병원에서 총 네, 사만 육천육백 명 환자에게 투여가 되었습니다. 네, 지난주 부분이었고요. 올해 나온 네, 이번 주 오늘, 오늘 나온 소식, 셀트리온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 이백구십팔 개 병원에서 사만 구천 명 해서 병원 수도 대략 열다섯 개 정도가 더 늘어난 부분이고요. 그리고 처방 환자 수 쪽에 대한 부분도 대략 이천사백 명 가량 더 증가가 되었습니다. 뭐 계속 네, 꾸준하게 지금 렉키로나주 처방 병원 수 그리고 처방 환자 수는 네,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는 상태 부분이고요. 일단 뭐 비공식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렉키로나주 일단은 오미크론에는 효과가 없는 걸로 일단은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아무튼 오미크론에도 뭐 일부 투여가 되고 있는 상황 같고요. 그리고 델타에는 당연히 효과가 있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네, 금일 나온 네, 우리 국내에 렉키로나주 처방 현황 이백구십팔 개 병원에서 사만 구천 명, 대략 네, 오만 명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렘데시비르는 지금 현재 이백육십삼 개 병원에서 삼만 사천 명대 뭐 처방했다고 하네요. 일단 먼저 네, 일 차, 일 차 자사주 매입 공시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셀트리온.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일 차 예정 주식이 오십사만 칠천 주에 대략 약간 천억대 부분이었고요. 자사주 매입 시작일이 일월 십일일, 그리고 예상 종료일이 사월 십일이었죠. 말 그대로 이거는 예상 종료일이었지만, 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네, 십칠일, 네, 어제 모두 백 퍼센트 완료가 되었던 사항이었고요. 뭐 취득 목적, 주가 안정 및 주주가치 제고, 그리고 위탁 중개업자라고 해서 엔에이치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교보증권이 있는 사항인데요. 이게 그죠? 제가 이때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왔을 때 신문 기사상으로는 회사에서 직접 장내 매수하는 기사로 보았던 부분이었는데 실질적으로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엔에이치, 미래, 교보 쪽에 위탁을 한 부분인지 아니면 이 창구를 통해서 직접 매수를 하고 있는 부분인지 조금 네, 확실하진 않은데요. 제 기억상으로 아무튼 네, 이때 회사에서 직접 장내 매수하는 부분으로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뭐 그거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요. 일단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찬가지죠. 네. 전체 일 차 때 육십칠만 삼천 주 해서 모두 완료했고, 약간 금액상으로는 대략 오백억대, 동일하게 시작일 일월 십일일, 그리고 예상 종료일 사월 십일이었지만, 네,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십육일 날, 십육일 날 모두 네, 일 차 자사분 모두 백 퍼센트 매입 완료했던 사항이었고요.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메리츠 종금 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탁 투자 중개업자 마찬가지입니다. 메리츠 종금 쪽에서 위탁을 해서 매수를 하는 부분인지 아니면 네, 하는 부분인지 메리츠 종금 그냥 창구만 이용해서 회사에서 직접 매수를 하는 부분인지는 좀 확실하지는 않네요. 아무튼 뭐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네, 금일 네, 이 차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왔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 해당되는 사항인데, 일단은 예상 취득 예, 예상 주식 육십삼만 주에 해당되는 사항이고, 취득 예정 금액 삼백구십칠억대, 약 사백억대 일단은 매수 부분입니다. 그래서 취득 예상 기간 이월 십구일, 이월 십구일부터 오월 십팔일이죠. 이게 뭐 이월 십구일, 뭐 내일 약간 토요일이긴 한데 그죠? 큰 의미는 없는 사항이고, 일단 예상 종료일이 오월 십팔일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까 기존의 일 차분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그 오백억대 부분이었고, 지금 이 차분 약 한 사백억대에 대한 규모 부분이죠. 그래서 일, 이 차 합치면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구백억대 구백억대의 자사주 매입 공시 계획이 있는 사항이고요. 똑같이 장내 매수, 메리츠 종금, 위탁 투자 중개업자에서 회사 직접 매수인지 이 창구를 이용한 매수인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확실하지는 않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일일 매수 주문 한도, 최대 주문 한도 이십일만 주라고 하고요. 네, 금일 아무튼 또 기사상으로 나와, 나와, 나온 부분이었죠. 그래서 보시면 네, 기사상으로 나온 뭐 자사주 취득 목적, 말 그대로 주주가치 제고 방안이다라는 기사 부분이었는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사백억 규모의 자사주 추가 매입이다라고 해서 육십삼만 주 추가 취득 결정하기로 했다 해서 올해 총 백삼십만 주가량 자사주 취득한다라고 되어 있는 사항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주 가치, 주주 안정 및 주주 가치를 제고 위, 위를 위해 지난달에 이어 추가적인 자사주 매입을 결정했다라고 네, 금일 공시가 나왔던 사항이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계자는 주식시장의 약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회사의 본질적 가치 대비 주가 수준은 현저히 저평가되었다고 판단해서 추가적인 자사주 매입을 결정했다면서도 향후에도 기업 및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책임 경영을 지속해 나갈 계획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이 여기서 말한 대로 네, 정말 주가가 저평가되었다고 네, 판단이 되어서 네, 자사주 추가 매입 공시가 나왔기를 네, 다시 한번 또 바라봅니다. 물론 자사주 매입건 당연히 큰 호재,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뭐 시간 외 부분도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조금 많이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은 좋은 소식은 좋게 네, 받아들이는 쪽으로 네, 일단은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 차 자사주 체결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일 차 차사, 일 차 자사주 쪽에 대한 부분, 일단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이월 십칠일 날 모두 백 퍼센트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월 십칠일 날 최도, 최종적으로 완료가 되었고요. 신고 수량 오십사만 칠천 주, 체결 수량 오십사만 칠천 주에서 체결 백 퍼센트대 해서 마감이 되었던 상황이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이월 십육일 날 백 퍼센트 완료가 되었습니다. 일 차분 신고 수량 육십칠만 삼천 주, 체결 수량 육십칠만 삼천 주, 비율 네, 백 퍼센트 해서 대략 사백삼십사억대 부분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신고 수량 아까 다시 들어왔습니다. 육십삼만 주. 네, 추가 자사주 매입건 해서 헬스케어는 일단 육십삼만 주에 대해서 새로 들어온 사항이고요. 그리고 아까 내가 장중, 제가 장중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헬스케어의, 헬스케어의 금일 자사주 취득 결과 보고서가 나왔던 사항이었는데 실질적으로 육십칠만 삼천 주를 매수한 평단가 부분이 대략 육만 사천사백 원대, 육만 사천사백 원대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상이 지금 뭐 육만 이천 원대 부분이죠. 그래서 육만 사천사백 원대 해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현 주가보다 높게 자사주를 매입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주, 네, 자사주, 자사주 부분이 네, 주가를 상승으로 유도를 하면 좋겠지만 일단 근본적인 부분 저평가되었다고 판단하고 주가 안정 및 주주가치 제고 부분이다. 그리고 하방 지지를 위한 목적도 있는 사항이니까요. 그 부분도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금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네, 금일 금감원과 통화하여서 자사주 매입 후 추가 자사주 매입 시점에 대한 규정은 존재하는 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금감원에 통화를 했는데요. 담당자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여기 전화 돌리고 또 여기 전화 돌리고 했던 부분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기 관련 뭐 최종 담당자 부분은 아니었지만요. 일단은 추가 자사주 매입 시점에 대한 규정은 존재한다 라는 부분까지는 확인은 했던 사항이었고요. 그러면 네, 금일 셀트리온 헬스케어 추가, 추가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왔던 사항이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추가 자사주 매입 일정을 고려해 보면 매입 완료일 기준으로 디 플러스 이일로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헬스케어 부분 자체가 일 차 자사주 매입 완료 부분이 십육 일 날 백 퍼센트 마감이 되었던 사항이었죠. 네, 금일 추가 자사주 공시가 나왔습니다. 해서 완료일, 매입 완료일 기준상으로 디 플러스 이일, 이게 뭐 최소가 되겠죠. 최소 디 플러스 이일 이후에 추가 자사주 취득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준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 기준상으로 본다고 하면 셀트리온은 그죠? 빠르면 다음 주 월요일이죠. 빠르면 다음 주 월요일 이십일 일 날로 예상 가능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삼 사 합병 또 이사회 결의 공시, 우리 주주분들이 또 많이 기다리는 사항이죠. 그래서 빨라야, 빨라야 오월 아니면 그 전 가능하겠죠. 네. 일단 네. 셀트리온 삼 사, 셀트리온 그룹 삼 사 합병, 네.
정기주총서 안 다룬다라고 해서 임시주총에서 결판날 것이다 라고 해서 제가 이 기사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던 사항이었는데요. 이 기사상에서 뭐 언급을 하고 싶었던 부분은 물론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 부분입니다. 그래서 합병, 네, 삼 사 합병 추진이 가속화됐다면 빨라야 오월 초중순 임시주총에서 결론이 날 전망이다. 증권거래법상 합병 결의 일 개월 전에는 회사가 자사주를 취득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각각 지난 일월에 자사주를 오는 사월 십일까지 매입한다고 공시를 한 바 있는 사항이고요. 셀트리온 관계자, 네, 여전히 네, 그룹 상장사 합병 여부는 계속해서 검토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준은 뭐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사항이고요. 그래서 말 그대로 이 기사상으로는 일단은 일 차 자사주 매입 종료일이 사월 십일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 이후에 한 달, 그래서 오월 십일 이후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사항인데, 아무튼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소개시켜 드렸던 부분이었지만, 그죠? 예상 종료일이 아니고 예상 종료일이 아니고 실제 매입 완료일 기준입니다. 그러면 일 차분은 일단은 어저께 기준상으로 다 완료가 되었죠. 어저께 기준상으로 다 완료가 되었는데 오늘 일단 헬스케어 쪽에서 추가 자사주 매입 공시 부분이 나와서 또 바뀌겠죠. 그럼 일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단은 일 차 자사주 매입 예상 일월 십일 날 시작해서 사월 십일 날 끝난다고 일단은 예상이었던데, 실질적인 부분은 일단은 최종 이월 십칠일, 네, 어제부로 모두 완료가 되었던 사항이었죠. 여기서 추가 자사주 매입건이 없었다고 하면 빠르면 그죠? 삼월 십칠일, 삼월 십칠일 이후로 삼사합병 이사회 결의 공시가 나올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네, 금일 헬스케어 쪽에서 추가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월 십구일부터 오월 십팔일까지. 그리고 셀트리온은 아직 안 나왔지만 그죠? 예상을 하면 빠르면 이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가 되겠죠. 이거는 말 그대로 예상, 예상 종료일, 예상 종료일입니다. 해서 합병 결의 가능 시기를 추측 한번 해보면 일단은 전제 조건 자체가 셀트리온이 이십일일 날 추가 매입을 가정한다 라고 하면 삼 개월, 삼 개월 또 기간을 고려한다 그러면 예상 종료일은 오월 이십일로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예상 종료일 기준상으로는 우리 삼사합병 이사회 결의 공시 오월 이십일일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사항이고요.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사항입니다. 하지만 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던 사항, 삼 사 합병 이사회 의결 공시 기준은 네, 자사주 예상 종료일이 아니라 실제 매입 완료일 기준입니다. 이 부분 제가 이월 십팔일 날, 아니 이월 십팔일이 아니죠. 이 어제죠. 이월 십칠일 날 금융감독원이랑 통화를 해서 최종 확인한 사항입니다. 그러면 실제 매입 완료일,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 날도 셀트리온에서 추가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온다라고 가정을 한다 그러면, 그죠? 그러면 이거는 오월 이십일, 오월 십일은 말 그대로 예상 종료일입니다. 지금처럼 한 달 내에 마무리를 짓는다고 한다고 하면 지금 그러면 한 삼월, 삼월 한 이십일, 삼월 이십일 정도에는, 그죠? 다 매입을 할 수 있겠죠. 지금처럼 아까 저희가 일 차 완료분 자체가 대략 한 달 조금 넘게 걸렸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냥 대략 한 달 정도 예상을 한다고 하면 삼월 이십일 이후로는 삼 사 합병에 대한 이사회 합병 공시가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상 종료일 기준이 아니라는 말씀이고요. 따라서 이번 추가 자사주 매입 적용도 예상 종료일이 아닌 실제 매입 완료일 기준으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냥 단순상으로 이 차 자사주 매입건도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하면 삼월 말쯤, 이론상으로는 빠르면 삼월 말쯤부터 삼 사 합병에 대한 이사회 결의 공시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론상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이때 반드시 뭐 나온다 그렇게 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가능한, 네, 가능한 시점 자체를 말씀드리는 사항입니다. 네, 아무튼 네, 금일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 추가 자사주 공시건, 네, 상당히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 부분이고, 일단은 다음 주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삼 일 날, 이십삼 일 날 정선위 쪽에서 우리 회계 이슈에 대한 안건, 정례회의의 안건 상장 가능, 안건 상정 가능성이 높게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십삼 일 회의 이후에 뭔가 또 회의 결과에 대한 내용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온다고 하면 또 그때를 봐야 되겠지만, 그죠? 내용이 어떻게 나올지. 안 나온다고 하면, 네, 삼월 초, 삼월 구일 대선 이후에 정선위의 최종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때 회계 이슈가 정선위 쪽에서 어떤 결론을 낼 부분인지, 고인지 과실 쪽인지에 따라서 주가의 또 향방이 달라질 부분이고요. 이 이후에 추매하실 분들은 추매를 고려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네, 추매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어떤 이번 주 또 한 주도 또 고생 많이들 하셨습니다. 네, 방송 네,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네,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